엄마를 보낸 뒤 90일 엄마를 그리다. 엄마, 저예요. 이제야 고백하네요. 엄마를 잃은 슬픔을 추스르고 정신 차리는데 꽤나 오랜 시간이 걸렸죠. 살기가 너무 바빠서 언제까지나 엄마가 내 곁에 오래 있을 거라고 그렇게 당연하게만 생각했어요. 그 흔한 괜찮다라는 말도, 툭툭 던지듯 말하던 밥 먹었냐라는 그 한마디도 엄마가 살아계실 때는 그저 일상의 소음처럼 들렸는데 이제는 그 말들이 하루를 버티게 하는 힘이었구나. 너무 늦게 알게 됐어요. 아침 햇살이 부엌에 들어올 때면 항상 먼저 일어나 밥을 준비하던 엄마의 뒷모습. 아무리 늦게 들어가도 내가 현관문을 열면 왔냐고 맞아주던 따뜻한 목소리. 그 작은 일상들이 이렇게 큰 빈자리가 될 줄은 정말 몰랐어요. 엄마가 자꾸만 깜빡깜빡하길래 나도 모르게 내뱉었던 말들, 짜증 섞인 눈빛, 귀찮아서 대충 넘기던 대답들. 엄마가 일상생활을 제대로 못할 정도의 어린이가 되어버리고 나서야 저는 아이처럼 꺽꺽대고 울었네요. 그런 죄스러움이 너무나도 가슴에 남아 지나다 치매 걸린 어르신들만 봐도 주저앉아 울기도 했었네요. 엄마는 늘 나에게 말했죠. 엄마는 우리 딸만 보면 마음이 놓인다. 그 말이 이제는 내 마음을 매일 흔들어 놓아요. 엄마는 나를 늘 믿어주었는데 나는 왜 엄마를 그렇게 편하게 해주지 못했을까? 엄마가 떠난 집은 그날 그대로인데 시간은 계속 흘러가고 세상은 돌아가고 나만 그 자리에 멈춰 있는 것 같아요. 엄마의 이불, 엄마의 수건, 엄마가 남긴 냄새. 아직도 그대로인데 엄마만 없어요. 엄마, 꿈에서라도 다시 한 번만 내 옆에 앉아줄 수 있어요. 다시 한 번만 그 웃는 얼굴로 괜찮아, 다 잘 될 거야. 그 말 들을 수 없을까요? 엄마는 항상 주기만 하다가 조용히 떠나셨죠. 단 한 번 온전한 정신이 돌아오셨을 때.